연예인이라는 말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연예인이라는 말 과거엔 사당패 딴따라라는 말로 불렸죠. 하지만 지금은 BTS 동방신기처럼 팀명도 세련되죠. 예전엔 끼 있는 사람들이 재주 부리며 먹고 살기 위해 떠돌았고 사당패라고 불렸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그런 이들을 딴따라라고 낮춰 불렀죠. 하지만 그건 시대가 그렇게 불렀던 것뿐 부끄러운 게 아니었습니다. 지금은 국제사회와 소통하며 지식을 갖춘 이들이 팀을 만들고 이름을 짓습니다. 이제는 중요한 게 있어요. 이름만 있어선 안 됩니다. 그 안에 어떤 내용을 담았는지가 더 중요하죠. 가수는 가사에, 정치인은 정책에, 기업인은 제품에 그 안에 질을 담아야 합니다. 그래야 이름이 빛나고 사회에 도움이 되는 콘텐츠가 됩니다. 지식인은 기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연구하고 해석하며 미래를 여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멘토를 만나지 못했고 진짜 교육이 부족합니다. 새로운 시대는 열렸지만 새로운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제자리에 머물고 있죠. 요즘은 이름도 바꾸고 브랜드도 세련되게 만듭니다. 인터넷에 내 이름을 남기는 시대니까요. 인기를 얻으려면, 재주를 존중받으려면 질을, 그리고 존경받으려면 진심을 담아야 합니다. 성공의 3단계는 인기, 존중, 존경입니다. 이름에 맞는 질량을 채워갈 때 비로소 그 이름은 진짜 빛납니다.